범위가 정해져 있고 에프엑스가 요건데요. 여러분, 역함수가 지엑스인데 여러분 이거 구하래요. 그럼 얘들아, 누구 떠올려야 돼? 역함수의 미분법 떠올리면 되잖아요. 여러분, 뭐였어요? F 합성 지엑스가 x면 양변 미분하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F prime gx G prime x는 일이 됐고 G prime x는 여러분 F prime gx분의 일이 돼서 내가 궁금한 게 G prime 일이니까 얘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이건 평가 문제니까 같이 공부해도 좋아요. 에프일을 모르니까 K로 놓으면 에프케이는 일이거든요. 근데 에프케이가 뭐야? 탄젠트 이케이야. 그쵸? 그럼 다영양 이케이가 몇이어야 돼요? 탄젠트가 언제 일 나와요?
사분의 파이.
그렇죠. 사분의 파이잖아요. 그러므로 K는 몇 나와요? 예, 팔분의 파이고 요 범위 안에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뭐야 이제? 결국 내가 궁금한 건 얘는 어떻게 돼요? F prime 팔분의 파이 분의 일인 거야. G prime 일이. 예. 그럼 뭐 해야 돼요, 여러분? F prime X 구해볼게요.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 세컨 제곱 이엑스.
그죠? 이 튀어나가고 탄젠트 이엑스 누구죠? 시컨트 제곱 이엑스 맞나요? 탄젠트는 시컨트랑 친구고 컨트는 나오면 두 번 나와야 되니까 탄젠트 미분이 이렇게 됩니다. 맞나요? 그럼 뭐 나오면 돼요? 여기다가 F prime 팔분의 파이, 그럼 이 탄젠트 사분의 파이, 시컨트는 뭔데? 코사인의 역수 아닌가요? 이렇게 된 거죠? 여기 이, 얘 일, 얘는 뭐야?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몇 분의 몇인데? 이분의 제곱하면
사분의 일.
어, 이분의 일. 근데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이가 되네요. 그럼 사네. 아, 끝났네. 그럼 내가 궁금한 답은 몇이에요? 백에다가 몇을 곱해? 요거를 곱할 건데 그게 몇이야? 사분의 일. 정답은 이십오가 답이 되겠습니다.